공수처의 출범을 처음부터 탐탁치 않게 여겼던 정치 세력이나 이런 쪽에서 계속 공수처에 대한 어떤 흠집 내기 이런 것들을 하고 있는 것 같고, 제대로 된 협조를 받지 못하거나 압수수색이 제지당한다거나 위축시키면서 길들이기를 하려는 시도도 있는 것 같고, 이런 처장님 출범 이후에 첫 번째 국정감사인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너무 그동안에 고생 많으셨고 여러 가지로 인력이든 예산이든 조직이든 어려운 여건 하에서도 국민께서 부여하신 임무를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고생하고 계시는 공수처장님 이하 구성원분들의 노고에 대해서 먼저 감사를 드립니다. 첫 감사에 첫 질의를 하게 된 게 제 나름대로 굉장히 뜻깊고 영광스러운 일이라고 생각하고요. 또 다른 건 무엇보다도 공수처가 누구도 가지 않은 길을 걷고 계신다는 거에서 오는 어려움, 또 그 어려움을 극복할 만한 능력과 자부심, 이런 것들이 이번 국정감사를 통해서 국민들 앞에 좀 많이 알려지고, 이런 것들이 또 구성원들의 자긍심이나 사기를 높이는 계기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바람입니다.
예.
그 수사기관으로서 처음 출발하시고 나서 다른 이제 검찰이나 경찰 이쪽과의 협조 관계나 이런 것들이 되게 중요하셨을 것 같습니다. 보도를 보면은 유월, 새롭게 취임한 검찰총장께서 유월 팔일 날 서장님을 예방을 하셨었죠.
네. 네.
그 자리에서 공수처가 초기라서 여러 가지 여건이 미비한 점이 있으니 뭐 인사, 예산, 디지털 포렌식 같은 거에서 협조할 부분에서 좀 많이 소통하고 협조하겠다, 이런 다짐을 하신 걸 봤습니다.
네네. 네네. 네.
그 이후로 뭔가 좀 이렇게 제대로 이루어지거나 소통을 해서 도움을 받, 상호 간에 도움을 주고받은 뭐 실적 같은 게 있습니까?
네. 예, 저희가 도움을 받은 것도 있고 아직 진행 중인 것도 있고 조금 협조가 안 되는 부분도 있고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예를 하나 들어드리면 그 저희가 사건 기록 조제하는 그 여성 실무관이 꼭 필요했었습니다. 어, 그런데 이제 검찰에서 여성 실무관 세 분을 보내주셔서 저희가 사건 기록을 조제하고 그 수사를 하는데 아주 도움을 많이 받았다는 말씀 드립니다.
지금 파견으로 나와 있는 분들이 얼마나 되시죠? 상당히 많죠?
파견으로 한 그 수사 인력으로 아마 서른 몇 분, 그다음에 행정 인력으로도 한 열 분은 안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열 분 좀 안 되는 인원이 나와 있습니다.
예.
예.
그 파견돼서 와서 업무하신 분들 중에 초기지만은 내부의 어떤 비밀 같은 거, 업무상 기밀 같은 거를 유출하고 해가지고 내부 감사 같은 걸로 적발이 돼서 돌려보낸 분들도 있었죠.
예. 한 번이 있었습니다.
딱 한 번입니까? 몇 명입니까?
어, 제가 알기에 딱 한 번, 한 사람.
한 사람.
네네.
그분은 돌아가서 징계를 받았나요?
어, 그것까지는 제가 확인을 안 했습니다.
그것도 좀 한번 확인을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네. 네.
그래도 타부처에 파견을 가서 지원을 하는 이유는 그 부처에 큰 도움이 되도록 하는 이유도 있지만 원래 원소속 부처의 명예도 함께 있는 겁니다. 근데 그거를 타 부처에 가가지고 문제를 일으켜서 그냥 돌아간다. 그거를 그냥 방치해 두는 거는 바람직하지 않은 일인 것 같거든요. 다음을 위해서도 그런 부분들은 좀 확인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아까 킥스와 관련해서 업무 보고 중에 내년 봄쯤에는 구축이 될 것 같다라고 하셨는데 이게 늦어진 이유가 뭡니까?
네.
내년 봄에 확실히 되긴 됩니까?
예, 저희는, 저는 그런 예정으로 알고 있고요.
알고 계신다는 거는 딴 데서 하는 겁니까, 이건?
네. 어, 제가 이해하기엔 내년 봄에 되는 것으로, 예, 말씀드리고, 그, 우선 사업자 선정을 하는데 유찰이 좀 돼서요.
그러니까 왜 지금까지 안 되고 내년 봄에나 되는 거는 왜 그러는 겁니까? 공수처가 직접 선정해서 하시는 게 아닌가 보죠, 그거는?
어, 그 저희가, 그거는 저희가 직접,
직접 하셔야죠. 예, 예.
예, 직접, 예.
근데 그 과정이 좀 늦어졌고 다른, 다른 수사기관에서 뭐나 대법원에서 별로 원하지 않거나 협조하지 않아서 된 면은 없습니까?
네, 늦어졌습니다. 음, 그, 그런 점도 있습니다.
있습니까?
네네.
왜, 왜 그런 일이 있는 거죠? 어떤 점에서?
그래서 지금 이제 형사사법 정보 시스템 킥스란 게 결국은 이제 검찰, 경찰, 법원이 지금 형사사법 정보, 정보 시스템에서 서로 연결된 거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프로세스로 연결되잖아요.
네, 그래야 의미가 있고요.
네네.
그래서 이제 법무부 산하의 형통단이라고 운영단이 있는데 저희가 이제 그 내부 기관으로 저희가 가입을 해서 연계가 되어야 됩니다.
그렇죠. 예. 예.
그런데 이제 그, 그러자면 기존에 있는 내부 기관들의 전원 동의가 필요합니다.
예.
그런데 이제 동의를 하는 기관도 있는데 그 한 기관이 동의가 잘 안 돼서 조금 애로사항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동의를 못하는 기관은 왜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유를 뭐라고 얘기하던가요?
어, 이유는 저희가 이제 법령상 저희가 좀 빠-, 원래 빠져 있다고요. 저희가 신설기관이다 보니까 그게 빠져 있어서 그런 이제 법령상의 이유가 이, 저, 그, 네.
네. 그 구체적으로 어, 얼마나 협의를 하셨는데 어떤 이유로 어떻게 저희가 안 된 건지 좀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네네, 네.
국정감사 결과로 필요한 얘기인 것 같습니다.
네네.
그다음에 단독 청사 부분이 공수처 출범 과정에서 예산 문제로 지금 과천 청사에 어찌 보면 빈 공간을 활용해서 지금 들어가셨는데 이게 지금 여러 가지 보안 문제를 낳고 있죠.
예. 네.
관련해서 지금 다른 물의도 빚어진 적이 있고 그 지금 공수처 입장에서는 단독 청사가 반드시 필요하다라고 생각하십니까?
네네. 예. 그 보안 때문에 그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특, 특히 어떤 보안이 지금 가장
그 저희가 이제 지하 주차장이 없고요.
네.
그 다음에 그 일 층으로 출입하는 사람들이 노출이 돼 있습니다. 차량도 그렇고요. 그러니까 네.
전에 상임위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그 기자분들이 그러니까 거기만 보고 있다가 확인한다 이거죠.
예, 그러니까 누가 출석하는지 사건 관계인이 출석하는 게 밖에서 육안으로 보이고요. 그다음에 나가는 것도 보이고 하기 때문에 그 소환 사실이 그냥 공개가 돼버립니다. 저희가 공개하는 게 아니라.
구체적으로 지금 정부 소관 부처에다가 무슨 예산 소요나 이런 것들 요청하셨습니까? 하고 계십니까?
어, 저희가 협의 중입니다.
네.
네.
공수처가 출범해서 이제 아직 자리가 확실히 잡히지 않다 보니까 여러 군데에서 공수처의 위상이나 권위를 흔들려는 시도들을 하는 것 같아서 안타까운 마음이 있습니다. 특히 이제 세칭 보수 언론이라고 하는 곳과 또 공수처의 출범을 처음부터 탐탁치 않게 여겼던 정치 세력이나 이런 쪽에서 계속 공수처에 대한 어떤 흠집 내기 이런 것들을 하고 있는 것 같고, 그다음에 공수처가 정상적인 공무집행을 하는 과정에서도 제대로 된 협조를 받지 못하거나 내지는 또 심지어 수사 진행 과정에서 과거에도 봤지만 뭐 압수수색이 제지당한다거나 내지는 또 공수처 구성원, 처장님 이하 구성원분들을 상대로 고소고발을 하면서 뭔가 위축시키면서 길들이기를 하려는 시도도 있는 것 같고, 이런 것들을 구성원들이 어떻게 받아들이고 계시며 처장님은 기관장으로서 그러한 문제에 대해서 물론 잘못한 게 있으면 당연히 그거에 대해서는 감수를 하셔야 되겠지만 부당한 흔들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대비하시고 어떻게 대처할 생각인지 말씀해 주십시오.
그 저희가 신설기관이기 때문에 그 그리고 또 공수처가 산고 끝에 태어나지 말아야 될 기관이라고 하시는 이제 분들도 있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 겪어야 될 일이라고는 생각을 했습니다. 아, 그렇지만 이제 막상 겪어보니까 좀, 어, 정도가 좀 지나치다는 생각은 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저희가 뭐 언론에 대해서 언론 중재, 잘못된 언론에 대해서요. 언론 중재 반론 청구를 해서 저희가 이제 그 해결을 한 사례도 있고요. 뭐 그런 식으로 나름대로 저희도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